안녕하십니까, 한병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적 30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최고차항에서 양수인 3차 함수 fx가 주어져 있고 gx는 2 sin 파이 x 빼기 1이라고 했고 hx는 gfx 합성함수고 가조건은 hx는 x0에서 극대 0을 갖고 나조건은 0하고 3 사이에서 hx는 1의 방정식의 근이 7개가 나왔을 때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f2 값 구하래. 결국 뭐 fx 구해보란 그런 얘기겠지. 일단은 gx의 그래프를 보면 여기 sin 파이 x 보이죠? 그러면 sin 파이 x 주기 얼마예요? 2죠? 따라서 요 gx의 그래프도 주기가 2라고 우리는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찬찬히 대입해보자. x에 0 집어넣으면 sin 0이 0이니까 2의 0제곱 빼기 1이니까 0 되겠죠? 그 다음에 2분의 1 한번 집어넣어볼까? 2분의 1 집어넣으면요, sin 2분의 파이가 1이죠? 그럼 얘가 2 빼기 1 되겠지? 한 이 정도 있다고 할게. 2 빼기 1. 괜찮아? 그러면 요렇게 요 점을 이렇게 지나겠지. 또 1 집어넣으면은 sin 파이가 0이니까 2의 0제곱 빼기 1이니까 0 되겠지? 요렇게 내려올 거고, 또 2분의 3 집어넣으면요, sin 2분의 3 파이가 마이너스 1이죠? 따라서 2의 마이너스 1제곱 빼기 1이니까 2분의 1 빼기 1이 되겠지? 그럼 2분의 3일 때는 요 값이 얘가 2분의 1 빼기 1이 되겠지. 따라오죠? 요렇게 내려갈 거고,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sin 2파이가 0이니까 또 1 빼기 1이니까 또 0 되겠지. 아, 요런 그래프가 계속 지금 반복되고 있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주기함수처럼 이렇게. 그치? 이런 식으로. 좀 그려볼게. 뭐 필요하면은 더 그릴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있는 상황이야. 거기까지 따라오지? 넘어가자. 자, 그러면 일단 가조건을 한번 봐보자. 가조건을 보면요, 얘가 hx는 x는 0에서 극대값 0을 갖는데, 그러면 봐봐. 일단은 h0 값은 여기 0 집어넣으면 gf0이 될 거고 얘가 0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미분계수도 0 돼야 되는 거니까 얘가 h prime 0 값은 얘를 미분하고 0 집어넣게. 그럼 얘가 g prime f0이 되고 그 다음에 f prime 0 되고 그 값이 0이 돼야 되겠지. 왜? 극대값을 가지니까. 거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그럼 보면은 봐봐. 요게 지금 gx의 그래프인 건 알고 있는데 봐봐. 일단은 얘가 0 되려면 요 포인트가 뭐 0이나 1이나 2나 2나 3, 4, 5 이런 뭐가 돼야 돼 얘가? 당연히 정수가 돼야지 얘가 0으로 나오겠지, 그치? 요런 점에서, 그치? 그래서 얘가 정수인 것까지는 쉽게 알 수 있어. 거기까지 따라오죠? 그지? 근데 얘가 정수가 돼버리면 기울기를 봐봐. 0이든 1이든 2든 이 접선의 기울기, 요 미분계수는 얘가 정수인 포인트에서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어요. 그쵸? 이 접선 기울기를 쳐다봐봐. 얘가 0이 돼? 때려 죽여도 안 되지. 따라서 얘는 때려 죽여도 뭐가 안 돼? 0은 안 된다고. 누가? 이 새끼가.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요 놈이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겠지. 그치? 그치? 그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정보 두 가지 얻었지? 뭘 얻었어? 자, F0 값은 정수라는 정보를 얻었고, 그 다음에 F'0 값은 0이라는 정보도 어렵지 않게 얻어낼 수가 있겠지. 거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넘어갈게. 자, 이제 나조건을 공격하러 가자. 요 hx는 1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래? 7개래. 일단 먼저 요 놈을 정리해서 한번 최고차항 양수인 fx의 그래프의 기각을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 요렇게 있을 거고, 여기가 3, f3 값이 2분의 1이고 f'3이 0이니까 요렇게가 y는 2분의 1이 있고요. 얘가 지금 접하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얘가 3, 얼마 되겠어? 2분의 1 되겠지? 그리고 요 포인트가 미분계수 0이니까 여기가 0 되겠지, 그치? 그리고 요거 모르니까 n이라고 놓을게. 요게 정수가 되는 거야. 따라오시죠? 그리고 접점 기준 2대1 내분점이니까 3차 함수의 비율관계에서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는 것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어요. 거기까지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 주어진 범위가 0부터 3까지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자는 얘기지, 그치? 그래프를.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러면 이 fx의 범위는요, 2분의 1보다 크고 n보다 작아야 되겠지. 요 n은 바로 정수가 될 거야. 거기까지 따라오시죠? 넘어갈게. 자, 그러면 요 놈을 보면은 hx가 뭔데? 바로 gfx인데 이놈의 실근의 개수가 몇 개래? 7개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실근의 개수가 뭐야? 교점의 개수지, 그치? 그러면 y는 1이라는 요런 선을 쫙 한번 그어볼게. 얘가 y는 1이야. 근데 요 fx 값이 2분의 1보다 커야 되겠지? 따라서 2분의 1보다 큰 쪽, 여기서 근이 나올 수 있겠지. 또 여기, 여기 요런 점에서. 그러면 세볼까? 몇 개라 그랬어? 7개라 그랬지? 그럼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여기가 7개가 되는 포인트가 되겠지. 거기까지 돼야 안 돼? 되시죠? 따라서 요 n이 될 수 있는 거는 교점 7개니까 얘 아니면 얘지. 자, 여기까지 들어가려면 8보다 얘가 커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포인트는 7개가 들어가는 거는 7 아니면 8이 되겠지. 8을 넘어가 버리면 근이 8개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8까지는 근이 7개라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 따라서 요 놈이 7 또는 8이라는 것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겠지. 거기까지 따라오세요. 그지? 자, 그러면 봐봐. 우리가 여기 극대라고 나와 있잖아, 극대. 그치? 극대라고 나와 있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0을 기준으로 0보다 작은 쪽과 0보다 큰 쪽을 나눴을 때 이 미분계수의 부호는 당연히 증가하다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게 된단 말이야. 거기까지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 둘 중에 답이 하나일 텐데 찾아보자. 일단 봐봐. 얘를 보면 이게 fx의 그래프인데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접선 기울기가 플러스지. 0보다 큰 쪽에서는 접선 기울기가 음수가 되겠지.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얘는 0보다 작은 쪽에서 플러스가 돼야지. 풀 해야지 플러스 되고 이쪽도 플러스 된다고. 즉 얘는 요 미분계수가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지? 그러면 봐봐. 이 새끼 기울기 뭐야? 음수지? 그러니까 이 새끼는 탈락이란 얘기야. 얘는 기울기 뭐야? 양수니까 얘가 된다는 얘기지. 결국 요 포인트가 얼마 돼야 돼? 8이 돼야 될 거냐. 8! 8! 그치? 그러니까 얘가 8인 게 극대 때문에 자명하다고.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변하는데 얘가 부호를 플러스로 유지해야지 얘가 풀마가 될 거 아니야. 근데 7일 때는 접선 기울기가 음수니까 나가리지. 8일 때가 플러스니까 당연히 요 놈은 8이 된다는 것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어. 그게 관건적으로 중요하지. 그러니까 얘 이름은 뭐야? 8이야. 자, 식을 세우고 fx를 구해보자. 그러면 fx 빼기 2분의 1은 여기서 근같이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x 플러스 2분의 3 되고 봐봐. x 플러스 2분의 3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근 같죠? 그러면 x 빼기 3에 제곱되는데 요거 넘겨버리면 플러스 2분의 1 넘어가겠지. 미안해. 요거 최고차항수 뭔지 모르니까 k 정도로 쓸게. 자, 그러면 우리가 아는 정보가 뭐 있냐면 f0 값이 8인 거잖아. 그럼 f0은 0 대입하면 여기 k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얘가 9 되겠지? 플러스 2분의 1이 얼마 되겠어? 8 되겠지? 그럼 얘가 2분의 27k가 되고 요거 넘겨주면 2분의 15 되겠지. 2 날라가고 k 값은 27분의 15니까 9분의 5 나오지? 그지? 자, 여기다 9분의 5 집어넣고 게임을 끝내자. 자, 9분의 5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F2 값은 구하고 끝낼게. F2 값은 자, 산수가 9분의 5 되고 여기 2 집어넣어봐 얼마 되겠어? 그러면 2분의 7 되나? 그 다음에 여기 2 집어넣어봐 1 되겠지? 더하기 2분의 1이야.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그러면 18분의 얘가 35 더하기 18분의 9니까 18분의 얼마 나와? 44 나오지? 그럼 얘가 9분의 22니까 분모분의 더하니까 얼마 나와? 31. 얘가 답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관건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얘가 극대라는 거고 7이나 8 중에서 이 접선 길이가 양수인 얘가 플러스 뭘 유지하겠는 요게 8이라는 게 요걸 찾아내는 게 관건적으로 중요하지. 넘어갈게.